이 새끼 좋아하네.
아, 선생님, 스트레칭 하는데 갑자기 자기 성추행하는 줄 알았대요.
아, 그냥 장난한 말이죠 그거.
쟤도 위험하다니까. 남고야.
어디서 스트레칭 하는데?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막 갑자기 자기 성추행하는 줄 알았다고.
어디서?
네?
미친놈이네.
여기서요 방금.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디서 스트레칭을 해?
아니 스트레칭이 아니라 그냥 기지개.
여기서?
네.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근데 누가 성추행? 너가?
야, 근데 이렇게 하면은
성추행 안 했어. 아니 안 건드렸는데. <laughs>
뭐 하는 거야 자꾸.
아니 뭔 개소리야. 나 이상한 사람 만들지 마.
기지개를 이렇게 하면은
자, 여기 보세요. 야, 이거 한 번만 설명하고 넘어갈 테니까 이제 안 한다잉. 아, 또 취업 대비하면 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하기 싫어. 자, 여기 보세요. 자, 두 근이 모두 양수. 아이씨.
두 번
됐어. 두 근이 모두 양수니까 x절표에 모두 양수지. 아, 2차 방정식으로 얘기할게.
에.
얘 뭐야? A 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빵이다. 나중에 안 배웠다 그러면 죽여버릴 거야. 여기 안에 들어있는 정준 포함해서. 알았어? 나 이거 할 때마다 짜증난대.
얘는 뭔 죄예요?
자, 문제는 그거 봤어야. 문제는 이 새끼야.
아예.
안 본 죄지 이 새끼야. 그래 안 그래? 이 새끼 이거 자꾸.
그쵸. 오.
오. 자, 그래서 우리 민성이는 숙제도 해오고 처맞고 맨날. 네. 자, 여기 봐 이 새끼야. 자, 알파, 베타. 됐어? 자, 첫 번째 조건이 뭐예요? 두 근이제. 판별식 D는 뭐야? 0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 알았냐? 근데 문제에서 만약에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있지.
네.
서로 다른 두 실근 이렇게 나오죠.
네.
그러면 D는 0보다 크다로 가셔야 돼. 서로 다른 있으면. 없으면 D는 0보다 크거나 같다 하시면 돼요. 알았냐? 어차피 중근도 중복된 근이라서 근이 두 개니까.
에.
알았지? 네, 두 번째 조건은 뭐냐면, 야, 두 근의 합, 양수 양수니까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 즉 뭐야? 마이너스 a분의 b는 양수겠냐 음수겠냐? 양수.
양수.
그 다음에 세 번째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는 어떻게 됐어? a분의 c지.
네.
양수 양수 얘도 뭐야?
양수.
양수겠지. 됐어요? 이거는 야 부등식 때도 나와. 왜냐하면 이거 조건, 이거 조건, 이거 조건 세 개 모두 만족하셔야 돼. 그럼 연립부등식이 돼버리잖아.
네.
네.
안 했어? 근데 이제 방정식 나올 때 1차 조건으로 나오니까 1차 부등식은 중학교 때 배웠잖아. 맞아? 자, 그러면 야, 두 번째 두 근이 모두 음수.
이건 안 그릴게. 1번 조건 뭐야? 판별식 t는 0보다 크거나 같다. 맞아요?
에,
2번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되겠어? 알파 플러스 베타는 0보다 작으셔야지. 맞냐? 세 번째는 뭐야? 알파 베타도 뭐야? 0보다 크셔야지. 이렇게 가시면 되고. 되셔요? 한 7개 있어.
에,
세 번째. 아, 세 개만 하고 넘어갈까?
안 될걸요.
7개예요.
7개를 다 해야 할 것 같아요.
화이팅.
어?
저 듣고 있는데.
왜 갑자기 큰 소리네?
누구?
아, 선생님 얘가 저 안 듣는다고 했는데 저 다 적고 있는데 얘가 저 안 듣는다 뭐라 해요.
아니 예서 저기 지한이한테 한 거 아니었어?
저래요.
아니 둘 다.
제가 안 듣는데요.
아, 둘 다? 그래, 갈궈라 계속. <laughs> 자, 두 근이, 야, 두 근이 부호가 달라. 두 근이 부호가 다르다. 이거 겨울방학 때 나랑 한 사람도 다 써있을 텐데. 두 근이 부호가 다르다. 그죠? 그 요거는, 야, 요거는 판별식 안 써도 돼. 알았냐? 왜냐하면 판별식 쓰시면, 야, b제곱 마이너스 4ac인데 a하고 c가, 야, 두 근이 부호가 다르면 a분의 c는 0보다 작겠죠. 두 근의 곱은. 하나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니까. 그러니까 a분의 c 0보다 작겠지. 맞아요? 그러면 AC가 부호가 다른 거지. 맞아? 얘가 0보다 작으니까 AC도 0보다 작은 거 맞아요? 얘 음수지. 음수 곱하기 음수니까 양수냐?
네.
B제곱은 실수의 제곱이니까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죠. 0보다 크거나 같은 새끼 양수 더했으니까 얘는 항상 0보다 커요.
네.
알았냐? 그럼 뭐야? 항상 0보다 크니까 여기서 나오는 부등식은 모든 실수가 돼. 모든 실수하고 이 조건하고 겹치는 건 뭐야? 얘겠지. 뭔 소리인지 아셔? 그러니까 얘는 쓰나 마나요. 그래서 결론은 여기서 두 근이 부호 다르다 그러면 조건이 뭐예요? A 두 근의 곱 있죠. 알파 베타. A분의 C는 0보다 작다. 요것만 하시면 돼요. 됐어요?
네.
근데 옵션이 붙어. 옵션.
필기 잘했어.
아, 고급 영어 썼어 나. 씨. 옵션. 옵션이 붙는데 양의 실근이 있어. 양의 실근하고 자, 음의 실근의 절대값 있죠. 자, 야, 얘가 더 크면 두 근의 합은 양수요, 음수야?
양수.
그렇지. 그래서 이때는 알파 플러스 베타는 0보다 크다 하나 더 추가해 주시면 되고. 됐어? 그 다음에 같으면 어떻게 돼?
에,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요?
양.
빵이지, 빵.
빵.
됐어요? 자, 얘가 더 커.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예요?
음,
0보다 작다. 그러니까 야, 둘이 부호가 다르면 이걸 먼저 하시고, 알았냐? 그럼 그냥 이거 하고 조건하고 그냥 끝내면 돼.
예.
근데 거기에 양의 실근이 음의 실근보다 절대값이 더 크다 이 말 있죠? 그러면 여기다가 두 근의 합 있죠? 두 근의 합 0보다 크다.
어디 보고 있어? 거길 왜 보고 있어? 난 지금 이거는 또 멍 때리고 있어. 안경 보면서 멍 때리고 싶어. 다음엔 요거야. 연준아.
네?
다음엔 이거야.
주먹이 없나.
나만 바라봐. 알았어?
오, 오,
어?
혹시
심쿵.
Always look at me. 알았어? 어.
심쿵 멘트 아니야.
약간 심쿵했어요.
심쿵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자 이거 봐.
심장이 쿵.
어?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물리적.
자, 네 번째는 이제 뭐냐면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 이거 부등식인데. 씨.
그렇네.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
이게 왜 이렇지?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 이건 이거야, 이거. 야, 두 근이니까 X절편이냐?
예.
야, 여기가 P야. 둘 다 크죠? 맞아? 그러니까 얘 첫 번째 조건 뭐야? 판별식 D는 0보다 크거나 같다다. 얘도 물론 서로 다른 두 실근 나오면 뭐야? D는 0보다 크다로 가셔야 돼요.
예.
알았어?
네.
자, 그러니까 서로 다른이란 말이 있는지 없는지 항상 확인해 보셔야 되고. 두 번째 조건은 여기 봐봐. 자, 요게 뭐지, 요게?
축.
축이지, 축.
네.
P하고 축하고 누가 더 커? 축이 더 크셔야 돼요. 알았어? 축이 더 크셔야 돼. 다음에 세 번째 조건은 뭐야? 야, 다인이 세 번째 조건 뭐야?
네? <laughs> 아니, 집중할게요.
뭐야?
P는 0보다 크다.
P가 뭐 0보다.
아니.
뭐야? 야, 포천농고. 이거 내가 니네 2학년 그 선배 오빠 놀릴 때 하는 말인데, 어? 포천농고.
그쵸.
어? 아, 동남고 옛날 이름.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몰라?
몰랐네.
이 새끼 동남고 명문이라고 자꾸 까대길래 니네 혹시 뭐 옛날 농구 아니야?
농구였. 왜 몰라, 쟤?
내가 이러면서 장난쳤거든?
쌤,
근데 아니에요! 그러길래 내가 막 찾아봤어.
네.
같이 인터넷 찾아, 어? 진짜네? 포천농고네? 막 이러면서 막 놀렸지.
진짜 농구였어요.
저희는 대명문이에요. 대명문 옥비고.
저희는 대명문 송양고.
10년도 안 된 학교가 뭔 명문이야.
쌤, 대명문 영석고.
저희 대명문
듣보잡이.
쌤, 근데 영석고는
송양고.
아니 진짜 대명문인데.
조용, 조용 해봐.
영석고는 쌤들이 대영석고라 해요.
자, 집중해. 포천농고. 그럼 막 놀릴 때 내가 뭐라 했냐? 니네 농구 아니야? 혹시 뭐 시골에만 있는 종합고 아니었어? 그랬는데 포천 농구에서 포천 종고로 바뀌었던데 이름이. 어.
오.
아, 맞아요. 한 새로
종합고.
그 다음에 이제 동남고인가 이렇게 해서 다 갖췄던데.
그지 않았나? 네.
자,
아.
자, 여기서 집중해.
아니, 대충은 알고 있었는데.
자, 그래서 얘는 여기 뭐야?
FP가 0보다 크다?
네.
FP 요게 P가 0보다 크다며.
아, 맞잖아. 아니, P를 넣었을 때요.
언제? FP 0보다 크다.
아니, 그 얘기한.
됐어요? 이러면 다 못 벗어나.
야, 만약에 이 봐봐. 얘가 만약에 이렇게 생겼어. 여기 두 근이 여기 있고요. 여기 있고요. 여기 P가 여기 있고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생겼어. 비웃었냐 이 자식아?
아니요, 아니요.
축이 여기 있지?
아니.
그러면 야, 두 실근 갖는 거 맞지? 여기 P보다 얘가 더 큰 거 맞지?
네.
이거 맞는 걸 그렸냐 병신?
네?
야, P가 여기 있어? P가 여기 있으면 축이 P보다 오른쪽에 있는 거 맞죠? 근데 한 근은 어디 있어?
네. 저기요.
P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안 되잖아.
왼쪽에요.
그런데 여기 FP 넣었을 때 Y값 0보다 작죠?
네.
그러니까 이것까지 딱 싸잡아서 하려면 뭐야? FP 0보다 크다까지. 세 가지 조건. 알았어? 자, 다음 한 세 가지 더 있으니까 적어봐.
네. 이거 우리 다 적혀 있지 않아요?
한 세 개 더 있어요.
세 개 더요?
세 개 더 있어.
쌤. 쌤, 2달 전 저.
올. 나 기억력이 대단하지 않냐?
와.
번호까지 똑같고?
순서가 똑같아요.
그지?
<laughs> 신기하긴 해요.
와, 선생님 대단해요. 아니, 지금 좀 메말라 있어갖고. 메마른 연주. 매매.
얘 어디 사냐? 아파트 이름 뭐야?
저 이편한 세상이요.
이 편에서는 개
어?
근데 저 충치 엄청 많아요.
많잖아, 저기.
뭔 소리야, 이 새끼. 왜 뜬금없냐?
진짜.
충치가 많다고?
이태현 취향 드립이다.
충치 많았었어요.
나?
이편한 세상 사는데 충치가 많다.
아, 그 드립이었어? 나 몰랐어.
아니 근데 이게 나도 드립이란 걸 인식하지 않고 막 얘기한다니까 이제.
나는 지금 알았어.
뭐?
저도 지금 알았어요.
아,
충치가 왜 나오나 했지 내가.
무라일체 경지.
작은 배를 뭐라고 한다고?
네?
작은 배.
씹새끼.
아, 작은 배.
씹새끼.
연준이가 저번에 잘 살렸는데. 뭐 있었? 너 뭐 했지 그때?
허수아비.
야!
허수아비, 허수아비.
아, 맞아, 맞아.
저것들 계속 떠들어.
아이야.
아, 이 살인 충동 이거. 오늘 비 와? 아, 야, 아직도 비 오냐?
안 돼요, 쌤.
왜 안 돼?
비 오냐?
살인 충동은
아, 오늘 또 옷 벗고 뛰어야 돼 밤에? 아, 씨. 아우 하고 와서 이제 이 편한 세상 앞에 가서 머리 이러고 있지.
만 원아. 10,000원.
재밌겠다.
밖에 사람들 우산 안 쓴다.
그래? 아, 이거 오늘은 날이 아니다.
태연아, 우산 챙겨라.
보름달 떴냐?
오늘 반달이에요.
야, 은우야, 저기 우산 줘.
보름달 안 떴냐?
오늘 반달.
아, 나.
반달, 반달.
나 줘, 나.
내 거야.
나.
쌤 지우시면 안 돼요.
일단 나한테.
<laughs> 저 많이 느려요.
와.
아니, 비 안 온다니까?
아, 나 학교에 두고
나도
오늘 그냥
왔는데.
몰랐어.
포천 가가지고. 넌 무슨 아파트야?
아니, 저 3단지인데 이사 가요.
그래? 3단지 오늘 걸리기만 해봐. 그냥. 너 내일 뉴스 나오면 나다.
아, 근데 그럴 일이 없어요.
어? 왜?
신고하면 되죠.
신고 하기 전에는
그냥
선생님 바로 앞에
하고
아니 저거 양수랑 반대 아니야?
퍼칠 수 있는데. <laughs> 바로 앞에 퍼칠 수 있어요.
경찰까지 같이 그냥.
아니 그냥 해.
저희 학교 좋아요. 낭만 있잖아. 낭만.
니네 학교 못 가봤어.
저희 학교 완전 커요.
송호는 앞에 가봤어.
저희 학교 완전 커요.
이쁘던데 송호?
저희 학교
쌤,
개 명문 옥비꼬랑 비교할 수 없다.
앞에 정문 앞에.
영석이 훨씬 예뻐요.
저희 학교 완전 예뻐요.
영석 풍경 진짜.
야, 우리 학교 와봤냐? 완전 커.
아니 진짜 영석 풍경 예뻐요.
저희 학교는
쌤, 개 명문
영석 남녀공학이었으면 1tier예요
야, 조용 조용 조용.
옥비꼬와 비교할 수
1tier.
처음에 길을 못 찾아요.
없어요, 쌤.
아니, 혹시 왜 명문이냐고.
진짜로.
야, 영서 어디 뭐 절이냐?
개 명문이라고.
아니, 10년도 안 된 학교가 성당 40년 됐어.
아니 진짜 그 아씨.
어디?
아니야.
야, 니네 이 새끼야, 학교 옷은 연대 짝퉁이고 교문은 세종대 짝퉁이고 이 새끼야.
진짜는 예쁜데. 아 그 학생의 과잠이라니까요.
어?
야,
세종대 그렇게 생겼거든.
이거인 것 같아.
아
아, 나 짭 진짜 싫어하는데 나 진짜.
짭이라뇨. 이제 YS는 영석입니다.
X 제곱 옵션?
아니, 안 되겠어.
YS.
아, 그냥 저거.
그만해야지.
뭘요?
니네 선배가 내 거 짤을 보고 있대.
짤이 뭐예요?
여기서 내가 계속 <laughs> 안 된다고.
약간 현우진처럼.
아, 그럼 저도 에어드랍 해달라고.
근처 학교는 다 뒷담화치고 있다고 안 된다고 내가 막 그랬지.
아.
자, 여기 보시오. 다섯 번째.
어.
어, 어.
아, 쌤 빨라요.
일곱 번째까지 했어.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 야, 그러면 두 근이
픽은 피보다 작다.
모두 P보다 작다는 뭐겠어?
반대예요.
뭐.
아, 두 번째,
첫 번째 판별식 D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첫 번째, 세 번째 같고 두 번째 반대.
두 번째, 야, P하고 축만 바뀌면 되겠지.
네.
네. 요거 그림이 요렇게 되니까. 맞냐? 얘도 FP는 뭐예요?
안녕히 가세요.
0보다 크셔야 되고. 두 개 더 남아있어. 쉬었다 합시다.
예.
안녕히 가십시오.